라이겔론 같은 경우도 이제 해성폭풍을 찍냐 가럴을 찍냐 차이가 있긴 한데 솔직히 둘 중에 뭘 찍든 상관없어요. 저는 가럴로 보여드릴게요. 3초에서 2초 넘어갈 때 얼음화살 써주고 블러드, 강령변신, 얼핏. 여기서는 얼굴을 전 먼저 안 쓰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본 딜사이클만 하다가 전투가 시작하고 약 8초에서 9초가 넘어갈 때 이때 얼굴을 뿌립니다. 왜냐면 이 쫄이 나오는 이 타겟을 전부 다 얼굴틱을 좀 여러 개 맞아서 얼핏을 조금이라도 확정적으로 당기기 위해서예요. 가럴은 해성폭풍을 안 쓰기 때문에 이제 얼핏 쿨이 여차하면 안 돌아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조금이라도 더 가져오려고 이렇게 플레이를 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쫄 같은 경우는 거의 무딜로만 해도 조드 별똥별 같은 걸로 다 죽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얼구랑 기본적으로 가럴 정도로만 쫄을 패주고 이 두 번째 쫄부터 조금씩 쫄을 이렇게 패주시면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제 막공으로만 진짜 완전 쫄을 안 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쫄을 이렇게 딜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냉법이 쫄을 칠 때 완전 스페셜리스트이기 때문에 냉법이 좀 희생해주면은 막공에서도 리트 없이 계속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얼핏도 돌아온 거 또 얼핏 새로 키고요. 해성폭풍 패시브에 맞춰서 킨 거죠, 일부러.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물질을 이제 패야 되는데 패라는 콜이 안 와가지고 저 혼자 패고 있어가지고, 자, 이제 물질 빠르게 패고, 팰 때 여기서 시도를 써주시고 물질 마무리 해주시고 시돌로 복귀. 그 다음에 여기서 얼굴랑 마룬을 써주시면서 자리 잡고 계속해서 말속딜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부비부비해서 공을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딜을 끊기는 게 아니라 전멸로 얼음화살 쓰면서 딱 넘어가 줍니다. 어떻게든 무한 얼핏을 이어가야 돼요, 냉법은. 자, 여기서도 이제 새로운 얼핏이 왔죠? 새로운 얼핏 키면서 또다시 딜을 해줍니다. 계속해서 무한 얼핏이 유지가 돼야 돼요. 저는 아마 3-1조인가 3-2조 무적 배정받았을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냉법이 해결해야 되는, 냉법이 이제 여기서부터 캐리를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쫄을 여기서부터 안 칩니다. 뭐 원래도 안 쳤지만요. 쫄이 나오자마자 바로 타겟 변경하고 눈보라도 깔아줘가지고 쫄을 빠르게 잡아줘야 돼요. 그쵸? 자, 여기서부터 이제 쫄을 좀 타겟으로 잡고 있죠? 쫄을 계속해서 타겟 잡아서 미친듯이 쫄을 이렇게 패줍니다. 자, 다음에 오는 얼핏도 바로 켜주시고요. 바로 쫄로 타겟 변경해서 쫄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쫄을 자 아무도 거의 안 치고 있죠? 제가 이때 쫄을 엄청나게 좀 퍼센트를 많이 했을 거예요. 자, 마루 놓은 거 새로 켜주고 이제부터는 대폭발이 오기 5초 전부터 물집 해주시고, 여기가 물집 할 때 자 어떻게 하라 했죠? 시간 돌리기를 써줍니다. 그리고 터지는 순간에 시돌로 돌아와서 끊임없이 딜을 해주고 자리를 잡아서 계속해서 말뚝딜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붙어가지고 얼굴 한번 써주고 혈통 왔으니까 혈통도 써줍니다. 여기서도 이제 새로운 얼핏이 올 거예요. 그쵸? 새로운 얼핏 이미 와 있어요. 다음 거 탄 다음에 바로 키겠죠? 자, 여기서 새로운 얼핏을 또 키겠죠? 마루 놓은 것도 새로 이제 벗어나면서 켜줄 거고요. 그래서 요새 로그 한 8, 90점 분들끼리 모이는 영웅 파티 가면은 보통 3분 후반대 혹은 4분 초반대에 전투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냉법의 무적조를 3-1조 혹은 3-2조에 넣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좋습니다. 공장한테. 자, 여기서도 터지기 싫으니까 로그 좀 포기하고 이렇게 쫄을 패줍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팁이죠. 아까 말했던 거. 이렇게 딜을 할 때, 자, 두빙과 서순이 같이 떴어요. 이 녀석한테 제가 두빙을 썼어요. 그럼 이 녀석한테 호카니 디버프가 두 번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얼창 얼창 하면은 이 서순을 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때 타겟을 바뀌어서 얘한테 서순 얼창을 소모해주고 다시 타겟을 변경해서 호카니 디버프 두 개를 탕탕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 딜 로스를 조금이라도 줄이면서 무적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시돌 바로 킵니다. 딜을 해요. 딜을 해요. 체력이 20%쯤 됐을 때 시돌로 풀피 돌아오고, 체력이 이제 30%까지 됐을 때 다시 얼방을 써서 중첩을 풀어주면서 나머지를 빨아줍니다. 그러면 딜 로스는 딱 2.5에서 3초 정도만 나고 무적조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3-1에서 3-2조 무적으로 배정을 해달라고 하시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은 라이겔론도 무적조로 하면서 99점이 나오실 거예요. 자, 이제 간수로 갈까요?
자, 간수 같은 경우도 저는 강령을 합니다. 무한 얼핏을 좀 유지하려면은 패턴이 걸리면 무한 얼핏이 안 되기 때문에 벤티를 이용해서 그걸 좀 커버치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정배를 한 번 당했을 때 좀 커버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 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시작할 때 살덩이 창조랑 환영복장 5에서 4초쯤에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3초에서 2초가 될 때쯤에 얼음화살로 시작하겠죠? 얼음화살, 죽음의 혈통, 얼핏, 얼고, 기본 딜사이클 발사. 여기서 무조건 해석폭풍을 찍습니다. 그리고 호카이 디버프가 있을 때 해폭을 써서 얼핏쿨을 상당히 줄여주시고요. 두 번째 마론 깔아주시고 거리 살짝 벌려주면서 딜을 계속해서 해줍니다. 자, 폭탄 후에는 탱커 연속 공격이 오기 때문에 글쿨을 이용해서 탱커 쪽으로 살짝 이렇게 무빙을 쳐서 같이 맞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끝나고 나서 이제 사슬이 오거든요. 사슬이 올 때도 사슬 타고 여기서 딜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딜을 계속 하시고 일렁임으로 뒤에 타주시고 다시 계속해서 딜, 이렇게 해야 얼핏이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얼핏이 오는데 바로 키는 게 아니에요. 죄송해요. 말을 잘못했다. 바로 키세요. 그냥 어차피 두 병이 잘 뜨냐 안 뜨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어차피 돌아와요. 그래서 딜 로스가 있더라도 그냥 계속해서 끝까지 딜하고 이렇게 2초 정도만 딜 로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 2초 딜 로스는 그냥 두 빙이 한번 뜨면 어차피 커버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운에 맡기세요. 안 뜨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탱커 연속 공격 첫 번째 건 아니더라도 이렇게 두 번째 건 꼭 같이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저 되게 아파요 진짜. 하나비 사슬 올 건데 이것도 계속해서 이렇게 딜을 해주세요. 계속해서 딜을 해줘요. 근데 여기서는 좀 가려져가지고 딜이 제가 좀 끊겼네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두 빙이 잘 뜨면은 어차피 두 빙신이 강리하면 뜹니다. 얼핏 여기도 바로 키세요. 그냥 얼핏 바로 켜버리고 그 다음에 해폭을 무조건 호카이 디버프 위에서 떨어뜨린다. 이 메커니즘만 기억하세요. 어차피 냉법의 로그는 두빙신이 찍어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집에 오기 때문에 마론을 살짝 킵하고 끝까지 딜한 다음에 살짝 숨어주고 나오면은 바로 마론 깔아주고 또 딜.
두 번째 거는 같이 맞아줘요. 이렇게. 첫 번째 것도 같이 맞아주면 좋은데 정 안 되면 두 번째 거라도 이렇게 같이 맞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타나비 사슬이 또 오겠죠? 그래서 타고 바로 얼핏 켜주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딜을 해줍니다. 끊임없이 딜을 해야 돼요. 끊임없이. 절대 멈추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폭탄이 되게 안 걸렸네요. 원래는 한 두 번 정도 걸리는데. 고문 걸렸기 때문에 살짝 거리 벌려주고요. 또 탱크 공격은 이렇게 같이 맞아줍니다. 또 집에 오기 때문에 말은 살짝 킵했다가 딜은 계속해요. 딜은 계속해요. 다 끝났을 때 살짝 나와서 다시 마룬 깔고 딜. 폭탄이 걸려야 그 팁을 알려드리는데 폭탄 안 걸리나? 그때 혈통 온 것도 바로 써주고요. 얼고 온 것도 써주고 계속해서 딜을 해줍니다. 날리기 살짝 무빙 쳐서 낙사가 안 되는 지점으로 딱 무빙 쳐주시고요. 무조건 호카이 디버프 위에서 해폭을 떨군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정신지배. 여기에서 냉법이 걸리잖아요. 로그 포기하세요. 여기서 냉법 걸리면 아무것도 못해요. 여기서 안 걸렸다. 그럼 이제 로그 무조건 찍을 수 있어요. 여기서 15% 주문 댕갑을, 주문 그 증댐을 얻은 해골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로그를 3타겟 해가지고 빠르게 애들 정배도 풀어줄 수 있거든요. 제발 두비가 떠줘라, 제발 두비가 떠줘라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딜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실패했다? 그럼 이렇게 얼핏이 끊기는 거예요. 날리는 것도 자리 잡아서 낙사 안 되게 해주시고, 고문 올 때는 일렁임으로 살짝 이렇게 자리 거리 벌려줍니다. 너무 너무 벌릴 필요는 없어요. 쫄들이 다 모일 수 있을 정도로만. 여기서 정신지배. 이 두 번째 거 여기서부터는 정신지배를 한번 캔슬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정신지배 오기 2초 전에 이때 얼굴을 뿌려두세요. 얼굴 얼핏을 뿌려두세요. 이렇게. 그럼 순간적으로 이게 적으로 바뀌면서 30타겟들이 되기 때문에 얼핏 쿨이 이렇게 바로 돌아와 버립니다. 솔직히 이거는 조금 야비한 수긴 한데 어떻게든 무한 얼핏을 유지해야 되니까요. 이러면 정배가 끝나 있는데 오히려 딜은 올라가고 얼핏 쿨도 돌아와 있습니다. 개꿀이죠? 그다음에 마룬 끝났으니까 새로운 얼핏을 키면서 또 마룬을 가져옵니다.
또 정신지배가 3초 뒤에 오겠죠? 정신지배 올 때 친구들에게 눈보라를 미리 깔아두고 해폭을 떨군 다음에 어뢰를 딱 쳐주세요. 그럼 3타겟 해성폭포에 다 치명타로 돌아오기 때문에 얼피쿨이 또 이렇게 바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또 마룬 온 거 켜주고요. 날리기 낙사 안되게 거리 잡아주시고, 또 마룬이 끝나면은 이미 얼핏이 와있기 때문에 마룬 끝나자마자 새로운 얼핏을 켜가지고 또 마룬을 또 가져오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마룬의 uptime을 계속해서 높일 수 있는 거예요. 해석폭풍을 꼭 이 디버프 위에서 이렇게 써준다. 그래서 정신지배 또 마룬 눈보라 켜주고 애들 도망가려는 거 얼음의 오래 한번 딱 쳐줍니다. 내가 얼굴 한번 뿌려주면은 또다시 얼굴 쿨이 엄청나게 빨리 오죠. 대신에 냉법이 정신지배를 2번 이상 당하잖아요. 그 판은 로그 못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 찍기 힘들어요. 여기서 마지막 혈통을 아껴놨다가 3단계 되는 순간 얼핏이랑 죽음의 혈통으로 여기서 블러드랑 같이 해서 엄청난 딜을 뽑아주시면 돼요. 블러드, 죽음의 혈통, 물약, 새로운 얼핏, 그리고 여기서 말뚝딜. 이거는 진짜 패턴이 안 걸렸기 때문에 로그가 찍힌 거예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패턴 걸리면 저도 로그 못 찍어요. 약간 운이 필요한 거예요, 운이. 아제로스 바닥 맞기 들어가 주시고요. 이거 웬만한 패턴 같은 거는 그래도 이렇게 계속 다 같이 맞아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쫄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퍼지지 말고 그냥 뭉쳐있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그냥 쫄들이 딱 모이는 순간, 이걸 위해서 제가 얼굴 안 켜놨던 거예요. 이제 쫄들이 오면은 이때 여기서 죽기가 모아주니까 이때 얼굴을 뿌려주고 해성폭풍도 해가지고 빠르게 딜을 먹으면 돼요. 멀리 있는 거 이렇게 차단 한 번씩 봐주시면 돼요. 멀리 있는 거 이렇게 먼저 점사해가지고 멀리 있는 거 처리해주시는 게 좋고, 바닥은 같이 맞으려고 했는데 여기 공장님이 그냥 혼자 맞아서 죽어요 콜해가지고 이분이 혼자 맞으신 것 같아요. 화면 피해주고 마루놓은 거 당연히 켜주겠죠? 종고 같이 들어오고 아제로스 바닥 맞기 당연히 다 같이 맞아줘야겠죠? 탱커가 찍는 거랑 아제로스 바닥 같은 거는 저는 계속 맞아주는 편이에요. 날리기도 자리 잡고 낙사 안 당하게.
그래서 간수 끝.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딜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된다, 약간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은 게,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도 패턴이 막 두세 번 걸리면은 저도 로그 못 찍습니다. 진짜 강력냉법으로 간수 로그 찍으려면 기도해야 돼요. 정배 안 당하기를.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냉법 영웅 끝냈고, 이제 다음부터는 뭐 화법 영웅 레이드 공략 올린다던가, 화법이랑 냉법 이제 신화 레이드 앞에 부분 한 7렘까지 그런 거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신화 레이드나 화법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